그 밑에 요 두 단어 있죠?
네.
요 두 단어가 여기 위로 이렇게 올려놨어요.
음식 사업하라고요?
네, 이렇게.
고정 없잖아.
올 하반기부터는 일주일 되면
아, 이게 루피야. 아, 숨이 턱턱 막힌다. 이 공기, 이 사우나 같은 이 공기. 자, 가볼까. 사람이 진짜 많다. 사람 진짜 많아. 미쳐버려. 와. 네, 잘 보고 다닐게요. 아, 사람 진짜 많다. 버스킹 어디서 하지? 버스킹 구경 한번 하고 싶다. 사주 가볼까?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혹시 저만 찍으면서 받아도 되나요?
네, 봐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메뉴가 사주하고 타로 두 개입니다.
네. 네. 사주요.
사주 보고 싶어요?
네.
요거는 기본 사주, 요건 종합 사주. 기본 사주는 올해 운세, 내년 운세, 기타 궁금한 거 질문.
음. 음.
상담 시간은 약 15분 정도.
음.
종합 사주는 올해 운세, 내년 운세, 평생 운세, 그리고 기타 궁금한 거 질문. 그래서 상담 시간 25분.
25분.
요거는 15분.
25분 너무 긴데?
네, 15분 하세요, 15분.
15분만 할까요? 네, 15분.
자, 이름을 물어보겠습니다.
네, 양승호요. 아, 타이머를 재시는구나. 아.
양승호님.
양승호.
몇 년생이세요?
97년 2월 20.
1997년, 예, 2월 27일.
네. 2월 27일.
양력이죠?
네.
물고기 자리입니다.
아.
태어난 시간은요?
오전 10시 47분.
네, 10시 47분.
네.
알겠습니다. 당생은 먹고 싶은 음식 오늘 꼭 먹어야 되고 하고 싶은 거 꼭 해야 됩니다. 못하면 비안나요. 당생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꼭 해야 되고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잘 모른다. 단지 내가 하고 싶은 것일 뿐인데 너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니? 나 서운하다. 또는 너무해.
음.
그 장생은 집에서 센 척 살아요. 엄마 걱정 안 하고 밖에서는 반대로 약한 척.
음.
원래 약하지 않은데 약한 척.
음. 집에서 센 척, 밖에서 약한 척.
예.
어, 맞다. 이건 맞아.
어른들에게 다정다감하게 재롱을 많이 떨고 많이 웃어야 복입니다. 꼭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거꾸로 살면 큰일 나요.
장생이 오셨기 때문에 장생 특집 하나 잘 보여드릴게요. 네. 장생이 제일 좋은 건데 장생은 많이 있을수록 좋아요. 네. 자, 이분 한번 보세요. 어? 장시요? 세 개나 있어요. 하나, 둘, 셋, 3 star. Wow. 나는 one star. One star. 이분은 3 스타. 장시혁이 한 발자국. 이번에 3 스타 또 보여드릴게요. 네.
사주는 제일 중요한 게 요 자리입니다. 이 월에 해당되는 자리인데, 월에 해당되는 자리에 우리 승호님은 어떤 글자가 있냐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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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글자가 있죠?
월에 해당하는 글자에 요게 있어요.
좋은 건가요?
여기 써 있잖아요. 편재라고.
편재.
편재는 남을 즐겁게 해주는 직업을 가지게 됩니다.
오,
여행, 관광, 호텔, 레저, 항공, 선박 쪽으로 가거나 연예인 방송인 또는 음식 사업을 가지게 되죠.
오,
그래서 남을 즐겁게 해주면 사람들의 눈과 귀와 입을 행복하고 즐겁게 해주면 돈은 자동으로 온다. 눈은 시각적인 거, 귀는 소리, 음악, 입은 먹거리.
오, 오.
그래서 셋 중에 하나만 즐겁게 해주면 어우, 나한테 최고라고 하면서 대가를 지불하게 돼 있죠. 그래서 본인은 장남입니까?
저요?
예, 외동이 장남이지 뭐.
외동이에요. 아, 아하.
그러면서 마케팅 쪽에도 소질이 많다라고 나왔습니다.
마케팅이요?
예, 홍보하는 거.
어, 어. 혹시 저 사업은 어때요?
방송. 사업은요, 여기 이렇게 편재가 있잖아요.
네.
언젠가 사업하게 돼 있어요.
어,
언젠가 반드시 사업하게 돼 있다.
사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사업은요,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 밑에 요 두 단어 있죠?
네.
요 두 단어가 여기 위로 이렇게 올려놨어요.
음식 사업하라고요?
네, 이렇게.
음식 사업이 좋다는 얘기죠, 이게.
네, 요거 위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음식 사업? 아, 제가, 아,
음식 사업이 있고, 두 번째는 요 두 단어 있죠?
네.
요 두 단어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
그러면 무역 유통도 있어요.
무역 유통.
네. 어떤 사업하고 계십니까?
어, 소매점?
그게 유통이지 뭐요.
유통이에요?
뭐 파세요?
전자담배요.
그게 유통이에요, 그게.
아, 유통이에요? 뭐 사업을 하면 망할 거다 이런 얘기는 없는 거죠.
그거는 대운의 영향을 받아야 되는데요.
네.
지금 대운의 운의 영향을 보면 운이 지금 좋아요.
지금 대운이 좋아요?
예, 28세 작년 12월부터 운이 좋네요.
작년 12월부터?
예, 작년 12월부터 앞으로 5년 동안 인기, 명예 이런 게 되니까 한 번에 두 가지를 해도 돼요. 그러니까 사업해도 되고 방송해도 되고, 그런 운에 들어와 있네요.
음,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는 물질적인 신호가 되니까 올 하반기라는 거는 양력 8월 4일 이후가 되겠습니다.
8월 4일이요?
예, 8월 4일 이후부터 앞으로 3년 동안은 계속 빨간 글자로 들어오기 때문에 나한테는 인기 명예가 들어온다.
헉! 네.
이렇게 보면 돼요.
음, 8월 4일부터.
네. 8월달부터 알려지기 시작하다가 내년은 위아래 빨강이니까 내년에는 많이 유명해져요.
와, 감사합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 내년에는 큰 인기도 늘어나면서 팬층도 많이 생기면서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버 방송 이름이 뭐예요?
네. 방송 이름이요?
저도 가입하려고.
전담앙.
응?
전담 앙.
전담. 그 다음에 끝에가
승호.
전담승호?
네, 전담 앙승호. 방송 보시는 거 아니겠지? 방송 볼 것 같으니까 무슨 말을 못 하겠네. 괜히 알려줬다, 이름. 아, 이름 괜히 알려줬네. 아이씨. 헐, 관객이 한 명도 없어. 관객이 한 명도 없어. 찍어도 돼요?
예, 돼요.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서 눈물을 흘려도 하늘도 우리 축복하잖아. 우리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우리 하나의.
혹시 방송하시나요? 네?
유튜브 하고 계세요?
네. 방송하시나요?
저 이거 영상 찍고 있어요, 지금. 영상 녹화를 해가지고 편집을 하려고 하고.
아, 브이로그 같이?
예.
아. 형님, 저 노래 한 곡 해도 돼요?
네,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스피커가 좀 아닌데 괜찮아요?
네. 스피커 구려도 돼요. 저 성시경의 참아.
예. 많이 떨리죠? 저도 야외방송 3개월 만에.
저기 저 문을 닫아요. 우리의 추억이 흩어져요. 슬픈 눈 하지 말아요. 또다시 그댈 안고 싶어져요. 이제 부질없는 일이죠. 내 마음에서 추스려야죠. 그대라도 내가 아끼는 그대라도 돌아서는 발걸음 아프지 않아야 하는데 입술을 깨물죠. 또 발끝만 보죠. 그댈 사랑한다는 말 차마 하지 못했죠. 아, 그댈 기다릴 거란 말 차마 하지 못했죠.
아, 진짜 시청자분들은 부탁하신 거네. 잘 불렀어요. 아, 너무 잘 부르신데요.
감사해요.
제가 너무나도 부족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 진짜 감사해요. 저 빌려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진짜.
그러니까 공연을 주로 하시는 건가 봐요, 일단은.
네. 아니요, 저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네. 사장님 너무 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요. 너무 감사해요.
아, 뭐 좀 주시는 거예요?
네, 저 생색 좀 낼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시청자 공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엄청 떨리는데? 잘 들렸어요, 형님들? 아니, 저거 빌리는 것도 돈 꽤 들거든. 너무 고맙잖아. 들렸어요? 아, 저 지금 너무 떨어가지고 지금 여기가 막 경련이 일어나요, 지금. 평소보다 잘 불렀다고? 여긴 뭐 하는 거지? 나 루피 머리띠가 뭔지 모르는데 어떻게 생긴 거지? 야, 보정 없잖아, 이거. 보정 없잖아.